네.
네, 돌을 거두었네요.
티브로드 팀은 패하긴 했지만 그래도 류수항 선수가 계속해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해주고 있다는 거는 이거 하나만큼 좀 위안이 되겠네요.
네. 오늘 류수항 선수와 백홍석 선수 첫 대결을 펼쳤는데요. 류수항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.
저희가 이 바둑을 계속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지금 딱 끝이 난 상황이 되게 바둑이 잔잔했을 것 같잖아요.
네.
돌의 모양이.
<laughs> 네.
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간다면은 힘 바둑인 백홍석 선수가 힘을 좀 못 발휘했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죠. 류수항 선수는 이제 수비형이기 때문에 류수항 선수가 굉장히 무난하게 판을 끌어갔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.
네. 네. 처음에 구상을 할 때 이 본인의 스타일대로 스케치를 잘 못했군요. 네. 자, 류수항 선수와 백홍석 선수의 사국 속기대국이었습니다. 네, 티브로드의 류수항 선수 비록 팀은 패했지만 티브로드 팀의 자존심을 지켜줬습니다.
어떻게 보면 티브로드 팀 이상훈 감독이 가장 믿는 선수가 지금 류수항 선수가 아닐까 생각이 될 정도로 좋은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 자, 12라운드 1경기 Kixx가 티브로드에게 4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.